원숭이띠 이천사 년 갑신생 이십 세의 이천이십삼 년 유월달 운세입니다. 술병을 옆에 놓고 한가로이 누각에 누워 노래를 부르니 가게 신선과 비슷하다. 만약 좋은 일이 아니더라도 기쁜 일이 생길 것이나 아울러 신수가 불리하니 건강을 조심하라. 신운은 곧 풀리나 구설수가 따를까 두렵다. 천구백구십이 년 임신생 삼십이 세의 이천이십삼 년 유월달 운세입니다. 동분서주하여 분수를 지키고 안정할 줄을 모르는데 어찌 마음이 편안하겠는가. 이를 꾀하더라도 순조롭지 못하고 오히려 불리하니 안정해야 찾을 수 있다. 이 달의 운수는 매사를 이루기 힘드니 먼저 마음을 안정해야 한다. 천구백팔십 년 경신생 사십사 세의 이천이십삼 년 유월달 운세입니다. 드디어 복락이 내리고 고대하던 기운이 다가왔다. 운세가 좋게 풀리어 슬하에 영화가 있거나 관록이 내게 임하여 이름을 높게 날린다. 고기가 넓은 바다에서 노니는 것 같아 의기양양하다. 제때 비가 오니 울창한 숲을 이룬다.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생 오십육 세의 이천이십삼 년 유월달 운세입니다. 하루아침 광풍에 낙화가 분분하다. 일이 여의치 못하는 신수라 어찌할꼬. 꾀하는 대로 되는 것이 없고 사방으로 불리한 운세뿐이니 옴짝달싹할 수가 없겠다. 만일 남의 이성을 가까이 하면 뜻밖의 변이 생기리라. 천구백오십육 년 병신생 육십팔 세의 이천이십삼 년 유월달 운세입니다.
본래 마음이 정직하니 수복을 가히 얻을 수 있다. 손해는 어느 물건에 있는고 살과 과일을 만지는 일이니 이것이 오고 갈 때를 조심해야 한다. 집안이 안락하니 백가지 일이 여의하게 흡족함을 맞으리라. 천구백사십사 년 갑신생 팔십 세의 이천이십삼 년 유월달 운세입니다. 만약 시비가 생기지 않는다면 구설수가 생길 것이니 남의 일을 간섭하지 마라. 생소한 사람은 가까이 할수록 실패를 가져다 줄 것이다. 구변일수록 안전함을 알라. 고요하게 마음을 가라앉히고 일에 임하면 덕이라고 동하면 해가 있다.